바닥을 밀어내는 것과 동시에 팔과 가슴이 트레이닝 되겠죠. 허리가 꺾이지 않게 유지하면서 복부와 코어를 안정화시키고요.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것과 동시에 고관절과 엉덩이, 도대체 우리는 한 번에 몇 가지 동작을 한 거죠? 게다가 바닥에 이런 세팅까지 하게 된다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전신 운동 루틴이 됩니다. 매트를 돌돌돌 감아서 앞쪽에 세팅해 준 다음에 그 위에 편안하게 엎드려 주시는 게 준비 자세입니다. 손바닥은 지나치게 가슴 방향이 아니라 명치 정도에 위치시키시고요. 바닥을 강하게 밀면서 엉덩이를 뒤쪽으로 쭉 내밀어 주시는 거죠. 바닥에 감겨있는 매트 때문에 평소에 팔, 가슴 근력이 없던 초보자분들도 다소 용이하게 해당 동작을 완벽하게 해내실 수가 있을 거고요. 특히나 몸이 앞뒤로 움직일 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골반 위치를 안정적으로 세팅하시고요. 동작을 10번씩 그리고 3세트 반복해 보시면 누구도 실패할 수 없는 전신 기능성 all kill 루틴이 될 겁니다.